에스라 삼 장에는, 에스라 삼 장에는 이제 칠월 절기를 지키고 그리고 성전 지대를 놓게 되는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일 절 말씀 보면 본성에 이르게 되었고요. 칠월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함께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서 이제 칠월 절기인 이 초막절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아, 여기 보면 그 삼 절에 무리가 열국 백성을 두려워하여 단을 그 터, 터에 세우고 그 위에 조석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개역성경은 좀 번역이 매끄럽지 못해서 어, 이게 좀 앞뒤가 좀 맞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무리가 열국 백성을 두려워하여 단을 그 터에 세우고, 이 말은 사실 여기 열, 열국 백성은 뭐냐면 아, 이 이제 유다가 완전히 멸망한 후에 그 땅으로 들어온 백성들이 많습니다. 아, 물론 이제 바벨론이 이주를 시킨 사람들도 있겠지만 일차적으로는 에돔 사람이 아, 유다 백성들이 다 포로로 끌려간 후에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 들어왔고요. 그뿐만 아니라 사실 모압, 암몬 이런 사람들까지도 사실은 이 유다, 이스라엘 이 경내를 뭐 완전히 자신들의 기업처럼 여기면서 살아갔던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모압이라든지 암몬 또 에돔 족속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그냥 벌써 칠십 년이 지난 것 아닙니까? 칠십 년 동안 이들은 이 땅에 들어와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는데 갑자기 유다 백성이 성전을 짓는다고 또 다시 들어온 거예요. 그것 때문에 어, 이것들 뭐지? 이런 걸 가지게 됐고요. 또 이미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세력과 같은 겁니다. 우리도 보면 타지에 가서 이사해서 산다는 것이 쉽지 않죠. 왜냐면 특히 이제 농촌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 요즘은 텃세가 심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저것들 왜 내려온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상당히 어, 좀 살기가 어렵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도 지금 보면 모압, 암몬, 에돔 족속 이런 사람들이 어, 이것들 뭔데 여기 와서 이러는 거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사실 그래서 그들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 이 본문의 뜻은 어떤 뜻이냐면 무리가 열국 백성을 두려워했지만 이런 뜻입니다. 두려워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께 초막절 절기, 그 번제와 모든 규례대로 이 절기를 지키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비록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죠. 지금 유다 백성들은 포로 지역, 바빌론 지역에서 짐을 챙겨갖고 그리고 사실 많은 숫자도 아니죠. 그런 사람들이 함께 지금 그 먼 여행길을 거쳐서 지금 예루살렘에 모이게 된 거고요. 그 모인 자리에서 초막절 절기를 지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앞으로 이제 이 어, 가나안 땅의 백성들, 예루살렘에 지금 거주하고 있는 이런 모압과 암몬 또는 에돔 족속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이 유다 백성들이 어, 성전을 짓는 일에 많은 방해를 하게 됩니다. 특히 성벽을 지을 때는 이 성벽 짓는 역사가 중단되기까지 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 것처럼 이 열국 백성을 두려워했지만, 두려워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하나님께 단을 쌓고 그리고 거기에 번제를 드리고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 절기를 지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육 절에 보면 칠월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전지대는 오히려 놓지 못한지라. 이때는 전지대를 놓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언제 놓게 됐느냐? 자, 팔 절에 보면 예루살렘 하나님 전에 이른 지 이 년 이월에, 그러니까 예루살렘 전에 이른 지 이 년 이월, 이렇게 해서 그 다음 다음 해 지나서야 결국은 여호와의 전지대를 놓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 그, 그, 그 땅에, 그 사면 고을에 있는 백성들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만약에 이들이 이미 많은 재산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그 재산의 양은 엄청난 양입니다. 그런 양을 가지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당장 성전지대를 놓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었겠는가? 바로 이 모압과 암몬, 에돔 이런 그 땅에 지금 들어와서 살고 있는 이 백성들의 견제가 만만치 않았다는 거죠. 그들이 지금 엄청난 방해 세력으로 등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예루살렘에 이른 지 이 년이나 지나고 있는 거예요. 일 년이 만, 만 일 년 지나고 이 년째 되는 그 이월에 바로 이 성전지대를 놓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앞에 다시 칠 절을 보시면요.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조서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수운하게 하였더라. 그래서 이 모든 초막절 절기를 지키고 그리고 이들이 다시 영적으로 새롭게 된 이후에 이제 드디어 성전지대를 놓는, 성전 재건축하는 그런 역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예수, 이 팔 절에 있는 것처럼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 이 사람들이 중심을 잡고 이제 모든 레위 사람과 제사장들을 모든 전 역사의 감독자로 세우게 되고요. 이제 이 모든 재료를 준비하고서는 함께 이, 이 성전을 지대를 놓게 됩니다. 근데 성전 지대를 놓으면서 참 재미난 부분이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십 절과 십일 절 보면 건축자가 여호와의 전지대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서로 찬송가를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가로되 주는 지선하심으로 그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전지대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그러니까 지금 성전지대를 놓는 그 공사를 시작하며 제사장들과 그리고 어, 과거 다윗 시대 때부터 세웠던 그러니까 찬양대죠. 그리고 악기로 연주하는 자들, 그런 후손들이 여기서 함께 찬송을 하고 서로 화답을 하며 악기로 연주하는 이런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찬송의 내용은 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 감사하여 가로되 주는 지선하심, 지선이라는 것은 지극히 선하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호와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지금 이들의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과거 유다가 완전히 패망을 하게 되고 그리고 포로로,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을 산 겁니다. 이제 후에 보이지만 여기는 과거 이 어렸을 때에 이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후손들이 거의 대부분이었겠죠. 이제 바벨론에 가서 태어난 자들, 그들이 와서 이 공사를 하고 있는데, 자, 과거 우리가 이 바벨론 포로 칠십 년 생활이 마쳐서 이 땅에 돌아오게 되었는데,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그 지극히 선하심 속에서 계획하신 일이었고, 그 계획대로 오늘 우리는 지금 이 앞에 서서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고 있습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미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던 하나님, 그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칠십 년이 차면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나고 그들로 하여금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라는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그것을 확인해 봤고요. 바로 그런 면에서 지금 유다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높으심, 그 계획하심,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예, 오늘 그 제가 그 우리 목회자 성경 공부하는데 제가 발제를 맡았는데 그 발제 책의 제목이 뭐냐면 경배라는 책입니다. 경배라는 책 몇 번을 읽었는데요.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찬양, 그러니까 보통 찬양이라는, 우리가 이제 보통 말하는 이 찬송과 찬양 그 정도 아니고 보통 경배와 찬양이라는 걸 아시죠? 네, 그런 이제 경배와 찬양에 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책입니다. 그래서 어, 그 내용이 볼자는 찬양은 힘이 있다, 능력이 있다, 역사가 있다, 모든 것을 다 이뤄낸다, 그런 의미의 책입니다. 오늘도 보면 이 찬양이 서로 함께 화답하며 찬양하는 이 찬양을 통하여서 그들이 어떻게 보면 이 성전 지대를 놓는 일들, 물론 이미 놓고 찬양을 했다라고도 보지만 아니요, 여기 레위 제사장들이 함께 찬양을 하면서 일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때 이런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었다. 그래서 사실 찬양은 힘이 있는 겁니다. 찬양은 하나님의 높으심과 그 위대하심을 찬양하는데 그 찬양 이면에는 그 이전에는 이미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 이미 경험되어졌다는 거죠. 그러기에 찬양이 나오고 그 찬양을 통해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 이하에 보면 십이, 십삼 절 제가 주보엔 예, 그 내용을 다 해서 기록하지 못했지만, 자, 십이 절 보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족장들 중에 여러 노인은 첫 성전을 보았던 고로 이제, 이제 이 전지대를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며 여러 사람은 기뻐하여 즐거이 부르니. 어, 지금 보니까 과거 이전에 솔로몬의 모든 영광된 그 전을 보았던 사람들, 그 노인들이죠. 노인 제사장들은 옛날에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이 지금 보인 노인, 이 전 지대를 보고 너무 초라하고, 야, 이거 과거에 비하니까 완전히 이거 초라하고 너무 형편없다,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고요. 어, 아마도 이제 시작되는 그 단계 보면 이제 기초공사했다, 이제 언제 짓나, 뭐 이런 의미도 있겠죠. 근데 과거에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아마 그 다음에 지어지는, 보통 우리는 이 포로 이후에 지어졌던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합니다. 스룹바벨 성전의 그 전지대를 보고서는 통곡을 하는 거지요. 자, 근데 백성들, 이 나머지 백성들은 뭐냐면 젊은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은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에 뭐라고 하냐면 백성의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변치 못하였느니라. 아멘. 어, 좀 이 표현이 좀 뭐 이런 것까지 기록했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참 재미난 표현이기도 하고요.
노인들은 과거 솔로몬 성전을 보았기 때문에 이거 지금 이 초라하고 좀 형편없는 이 성전지대를 보고서는 통곡을 했다. 과거 역사를 보며 통곡을 했다. 이런 이야기고요. 그리고 젊은 세대는 지금 성전지대만 놓고도 야, 정말 기쁘다. 하나님 우리를 하여금 전을 건축하게 하셨다라고 크게 기뻐하는 즐거워하는 소리를 했다. 근데 멀리서 들어보니까 통곡 소리가 워낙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커서 파묻혀서 뭐 그게 무슨 소리인지 전혀 백성들이 분간치 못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제가 지금 말씀 제목을 세대 차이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우리 어른 세대가 보통 그렇죠. 여러분, 특히 우리 저보다 더 어르신 세대들은 참 어려운 가운데 신앙생활을 했어요. 과거 일제강점기 시대를 거치고 육이오 사변과 보릿고개 이런 고개 다 어려움을 견디면서 신앙을 지키고 그리고 이 나라의 민족을 여기까지 끌고 왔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다음 저나 또 그리고 그 다음 세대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한심할 때가 참 많죠. 뭐 저희가 볼 때도 우리 밑에 세대를 보면 저래가지고 교회가 앞으로 몇 명이나 유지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른 세대들은 통곡을 하는 것과 같아요. 과거 영광된 모습, 아, 우리는 과거에 이렇게 살지 않았다. 우리는 그 어려운 가운데서 이렇게 신앙을 지키고 살았는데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 시대의 아, 젊은 세대를 보면 이해가 안 되죠. 뭐 그것이 한두 번, 한두 가지겠습니까? 생활이면 생활, 신앙이면 신앙, 그 어떤 면에도 사실 어른들 눈에는 다 성에 안 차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새로운 세대는요, 성전지대만 놓고 기뻐가지고 어쩔 줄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관점의 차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다음 세대를 이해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보면 보릿고개 이런 게 뭔지도 모르고 자란 세대예요. 그렇게 태어나서 엄마 아빠가 그냥 다 좋은 것 좋은 걸 다 먹여주고 입혀주고 그렇게 자라난 세대예요. 그런 세대가 어떻게 보릿고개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말이 되질 않죠. 우리가 그 당시에 이야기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설명을 해서 납득을 시키고 그래서 너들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요, 그게 그들에게 먹혀질 수가 있겠는가. 요즘 아이들 핸드폰 때문에 핸드폰 파묻혀가지고 사는 거, 어, 그거 막 한심해 보이잖아요. 뭐 저도 한심해 보여요. 근데 과거 만약에 여러분 한 오십 년 전에만 핸드폰이 여러분 손에 주어졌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똑같아요. 지금 세대랑 똑같이 그렇게 살았을 겁니다. 단지 그때는 우리가 그런 문명 혜택을 우리 손에 직접 쥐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뿐이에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세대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들의 태어나서 살았던 시대, 문화, 모든 생활 습관들 또는 우리의 모든 부의 정도, 이런 모든 것들이 과거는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이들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전지대를 놓으시고 앞으로 그 성전을 지어 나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도 그 어떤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마침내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우리의 경험들, 우리의 모든 이 것들을 가지고 이 새로운 세대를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 분명히 이 세대 가운데 가지고 계신 뜻이 있고 그 뜻을 하나님이 성실하게 이루어 가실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뭐라고 아까 고백을 했다고요? 그 찬양 내용이 하나님 여호와는 지극히 선하시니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인자심이 영원하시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런 고백이 오늘 우리 입술을 통해서만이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에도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시고 반드시 그들의 입을 통해서 그런 고백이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과거에 우리의 빛났던 신앙생활의 모습을 돌이켜보며 우리는 우리 다음 세대를 이해하지 못한 채 그들을 정죄하기 쉽고 그들을 향하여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의 미래가 불투명하다라고 하는 한숨만 있을 수 있지만 때로는 통곡도 있지만 또 하나님은 그 젊은 세대에도 역사하셔서 그들을 통해서 이루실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비록 과거의 영광 같진 않지만 이들은 전지대를 놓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찬양을 불렀던 이런 모습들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실 것인가, 그들이 어떤 뜻을 갖고 계실 것인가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하시며 그들을 이해하게 하시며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